노벨상을 받은 사람도 영어 전혀 못해가지고 연설을 일본말로 했습니다. 사상 최초의 일이었죠. 카무사 하무니다. 마크도나르도 그러니까 상대가 못 알아듣는다. 그거 몰라요. 왜 못 알아듣지? 외국인들이 excuse me 라고 하면 말 안 하는 게 좋다. 일본의 젊은 사람들은요, 예를 들면 미국으로 한국 사람하고 비슷하게 그 어학연수를 가거나 그런 사람들이 조금씩 있기는 합니다. 네, 그러나 기본적으로 일본 떠나지 않는 일본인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유학도 잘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면 일본에서 대학 교수가 되는 것은 미국으로 혹은 뭐 영국으로, 유럽으로, 다른 외국으로 유학하여서 박사학위를 그렇게 취득하지 않아도요, 주로 일본 대학을 나온 사람을 일본 대학 교수로 채용합니다. 이게 일본에 그런 식으로 제도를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노벨상을 받은 사람도 영어 전혀 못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노벨상을 받았을 때 연설을 일본말로 했습니다. 사상 최초의 일이었죠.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는 영어에 대해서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생각 자체가 부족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어의 발음 자체가 자음이 99% 이상 없습니다. 자음이 없다라기보다 자음으로 끝나는 말이 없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감사도요. 감, 이게 자음이잖아요. 미음. 그러나 일본 사람들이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할 때 가무사하문이다, 바로 자음으로 끝나는 그러한 말이 없기 때문에 일본의 표기법에는 자음으로 끝나는 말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히라가나, 가타카나 하나씩만 자음이 있는데요. 나머지는 다 모음으로 끝나는 표기법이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자음이라는 게 정확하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한국에 와서 발음 연습을 할 때는 선생님들이 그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본인들의 발음을 감사합니다, 이것도 잘 못하니까 계속 시켜요. 예, 그런 식으로 먼저 자음으로 끝나는 그러한 단어에 대한 인식을 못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일본은 외래어를 일단 표기해야 하잖아요. 그 일본말로 표기해요. 그러니까 일본말 자체가 자음을 잘 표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요새는 가타카나로 약간 자음을 좀 열심히 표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것도 잘 못돼요. 그러니까 이러한 발음, 예를 들면 세계라는 발음은 한국말로는 월드 이렇게 하잖아요.
뭐 실제 영어 발음으로는 월드 이런 식으로 하죠. 물론 한국말하고 영어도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자, 일본 말에서 그 가타카나로 표기한 그 발음을 그대로 말하면요, 와르도 이렇게 됩니다. 전혀 다르죠. 월드 이거하고 다른 거예요. 와르도. <laughs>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잘 아시다시피 thank you 이것도 상큐라고 하기도 하고, 맥도날드 이것은 그냥 미국의 영어 발음으로는 맥도날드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그러나 일본 말은 마크도나르도 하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요. 다 그러니까 마크도 다 모음으로 끝나 있잖아요. 마크도나르도. 그러니까 이게 표기법 자체가 자음으로 표기하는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이게 외래어라고 해서 먼저 보니까 그렇게 머릿속에 인식되어 있어가지고 그러한 발음을 하는데 상대가 못 알아듣는다. 그건 몰라요. 처음은 몰라요. 왜 못 알아듣지? 라고 해서 실제로 공부하면 아이고 일본 표기법이 잘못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인식되어서 연습하기 시작하면 조금 개선되지만, 그러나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도 많이 없기 때문에 먼저 외국인들이 excuse me 라고 하면 말 안 하는 게 좋다. 이렇다 열심히 영어를 공부한 사람들은 독해는 잘 해요. 그러나 듣기 말하기가 상당히 약하다. 일본인들이 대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이지 시대에는요, 일본에서 양학이라는 것이 유행했습니다. 메이지 시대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난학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네덜란드어를 번역하거나 말하는 일본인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네, 그러나 미국에 의해서 일본은 개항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는 영국이나 미국의 영어권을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학문 체계로 바뀌었어요. 그것을 서양학이라고 당시했고 줄여서 양학이라고 했습니다. 양학이라고 하면 영어로 공부하는 것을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당시 일본 사람들은요, 영어를 좀 번역해야 된다, 막 이런 게 좀 있었어요. 번역할 때 예를 들면 개인라는 것은 individual 이거잖아요. 네, 이것을 번역할 때에 여러 가지 번역어가 일본에서 나왔어요, 사실. 그 과정에서 마지막에 도달한 것이 일본에서 개인, 일본말로 個人라는 말이었고, 이게 사실상 한국에도 수입돼 가지고요. 결국은 한국에서도 개인 이런 식으로 쓰게 되었죠. 그때 그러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individual 이것을 인데비주아르 이런 식으로 또 <laughs> 쓴 거예요. 그러니까 가타카나로 일단 표기해야 되니까. 그때는 실제 외국인하고 대화하는 일본인들도 거의 없고, 그리고 지금 같은 영어 학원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책으로만 보고 생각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영어 발음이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영어 교육은 시작했어요. 그렇죠. 일본이 일단 당시부터 일본의 목적은 영어의 문헌을 읽을 수 있으면 된다. 여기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영어의 문법 위주로 가르친 거죠. 일본의 그 학교에서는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관계 대명사라든가 이러한 말은 다 일본어예요. 당시 일본의 영어 문법에서 사용된 것이 그대로 한국에 수입됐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여서 일본은 문법적인 이름을 계속 만들어 나가가지고 그 영어 일본식 문법을 완성하여서 독해 위주의 영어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발음이 관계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게 메이지 시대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일본 회사 중에서요, 영어를 할 수 없으면 취업이 잘 안 되는 회사들이 많잖아요. 토익 점수가 한국의 대기업이면 900점 이상이라든가 이런 데가 많습니다. 그리고 승진 시험이라든가 다 토익 점수가 관련이 되고요. 그러나 일본은 그러한 회사, 특히 입사 때 토익 점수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회사는 글로벌 기업, 그러니까 그 회사 안에서 영어만 쓰는 회사라든가 있습니다. 라쿠텐라는 회사는 입시 때 토익 점수가 그래도 800점 이상이에요. 한국보다 훨씬 낫죠. 네, 그거는 회사 안에서 영어가 공용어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요. 다른 데는 혹시나 토익 점수를 요구해도 600점 이상 정도입니다. 네, 그것은 진짜 대기업이고요.
보통 중소기업이나 그리고 영어하고 관계없는 대기업은 토익 점수를 그렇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일본은요, 번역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번역이라는 직업이 상당히 좋은 직업입니다. 일본에서요. 그래서 예를 들면 유럽이나 미국에서 좋은 책이 나왔다. 좋은 그 학술서나 소설이 나왔다. 그러면요, 금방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외국어를 몰라도 번역이 정확한지는 몰라도 일단 다 해외의 초소가 굉장히 빨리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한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보다는 훨씬 그 번역이라는 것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명한 이야기는 일본은 노벨 문학상 두 번 받았는데 모두 번역가가 잘 했어. 번역가를 잘 두었어. 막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은 일본 안에서는요, 번역가의 태우도 아주 좋고 번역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전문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식도 많고요. 그리고 또 일본에서는 실제 작가하고 비슷한 대우를 번역가에게도 한다. 이런 것이 노벨 문학상 두 사람 현재까지, 그리고 세 번째도 노리고 있는 일본이 그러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일본에서 영어 교육을 왜 하느냐? 물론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영어 정도는 알고 있어야만이 해외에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소화할 수 있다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예를 들면 영어 채널 TV에 특히 공중파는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일본 사람들이 보는 인터넷 TV 속에는 일본 사람들이 영어로 말하는, 그러니까 영어로 뉴스를 보내거나 그러한 채널이 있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채널을 만들기는 했어요. 네, 그러나 기본적으로 일본에서는 영어를 잘 몰라도 일본어만 잘하면 취업도 잘 되고요. 그렇게 학술적으로 뭔가 논문을 쓰거나 또 해외 사람들하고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것이 직업으로 되어 있는 사람이 아닌 이상 영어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회사에서 그러한 영어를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런 통역을 할 수 있는 사람을 그냥 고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여서 보통 사람들이 예를 들면 100명 있는 회사 안에서 영어가 필요하다. 그래도 95명까지는 전혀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5명 정도는 좀 전문가가 있으면 충분히 해외하고 여러 거래를 하는 회사, 100명 정도면 중소기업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정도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전혀 몰라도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습관이 좀 쭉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기조는 어느 정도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본은 섬나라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국경을 다른 나라하고 맞대고 있으면 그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나라의 언어가 상당히 중요하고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물론 일본도 미국하고 깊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미국 사람들이 미일 안보조약라든가 그런 곳으로 들어오면 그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본인들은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다 전문화가 되어 있는 사람들한테 맡기는 거예요. 자신들이 나서지 않아도 된다. 이러한 분조가 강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영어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전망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본 문화는 한국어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있죠. 이런 부분을 아시면 일본 측을 더 다른 관점에서 보다 깊게 이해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